네, 안녕하세요. 캔들의신입니다. 어, 아까 천 달러 달성하고 들고 있던 롱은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상승을 좀 봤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부근에서 이제 상승을 봤었는데, 어, 이것도 이제 페이크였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상승 다람쥐가 나왔는데, 여기 제가 진입한 가격을 깨면서 이렇게 위아래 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본절 스탑이 나갔고 바로 숏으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또 하락 다람쥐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거 그냥 페이크일 가능성이 좀 크다고 판단을 해서 숏 스위칭을 했고, 어, 숏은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확신이 없어서 포지션을 너무 조금 들어갔죠. 백삼십 달러밖에 안 들어갔죠. 어쨌든 지금 가지고 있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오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오전에 올렸던 영상 내용의 핵심이 여기까지 내려온 파동에 대해서 아직 거래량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한번 뚫고 반등했을 때 숏을 노려본다고 했는데 여기 뚫진 못했죠. 못했죠. 그쵸? 여기를 하-, 이제 뚫어서 이제 롱 포지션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거는 못했고 반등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반등이 이제 에이비씨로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고민인 거예요. 여기가 이제 에이비씨로 나왔는데 과연 이 에이비씨 반등이 여기 하락에 대한 반등의 끝인지 아니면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A고 여기가 또 B로 내려오고 또 C로 올라가서 한 번 더 상승을 줄 건지 이제 이 고민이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들고 있는 숏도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될지 아직까지는 판단이 안 되는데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어, 여기가 이제 B 파동, 그러니까 여기서 하락했다가 반등했다 떨어질 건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떨어질 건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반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반 익절하고 반은 그냥 홀딩하는 거죠. 근데 반을 홀딩 익절하기에도 지금은 너무 시드가 좀 작긴 해요. 그쵸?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인 거죠. 음, 그래서 지금은, 어, 하락세가 좀 좋긴 한데, 음, 일단 그래도 원칙대로 반은 날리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는 다시 한번, 어, close를 하고 반은 그냥 본절해서 한번, 어, 이거는 추세가 될 수도 있으니까 네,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액이 크지는 않지만.